샬롬, 반갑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시월 십삼 일 오늘을 사는 말씀 에베드 당신의 종입니다. 시편 백십구 편 구십일 절입니다. 천지가 주의 규례들대로 오늘까지 있음은 만물이 주의 종이 된 까닭이니이다. 히브리어 번역입니다. 그것들이 오늘까지 당신의 말씀들로 세워졌습니다. 모든 것이 당신의 종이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그것들은 팔십구 절과 구십 절을 앞절을 받아서 하늘과 땅을 말해줍니다. 그래서 하늘과 땅이 오늘까지 당신의 말씀들로 세워졌습니다. 모든 것이 당신의 종이기 때문입니다. 하늘과 땅이 오늘까지 하나님의 말씀으로 세워졌습니다. 어제도 말씀드렸듯이 하나님께서 세상을 창조하신 후 세상을 방치하신 것이 아니라 오늘까지 개입하시고 역사하시고 구원을 이루어 가십니다. 창조 신앙은 세상과 인간의 정체성을 알려주는 매우 중요한 신앙 고백입니다. 하나님께서 온 세상을 말씀으로 지으셨고 우리 또한 하나님께서 손수 작품으로 빚어주셨습니다. 나는 하나님으로부터 온 존재입니다. 나의 자녀들은 하나님으로부터 온 선물입니다. 창조신앙을 고백한 시인은 세상의 모든 것이 하나님의 종이라고 고백합니다. 현대 사회에서 종이라는 단어가 불편할 수 있습니다. 히브리어 에메, 에베드는 어, 아바드, 일하다, 섬기다에서 어, 유래한 단어입니다. 에베드는 일반적인 노예, 신하들, 겸손의 표현, 더 나아가 메시아의 칭호이기도 하였습니다. 원리상 종의 권한은 주인에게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주인이 되시면 우리의 자유를 박탈하고 억압하는 것이 아니라 놀라운 사실은 더욱더 자유로워진다는 사실입니다. 연말이라 교회에 도움을 요청하는 분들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전에는 부끄러운 고백이지만 도움을 요청하는 전화나 편지들을 모른 채 하였습니다. 올해부터는 도움을 요청하는 분들을 위해 먼저 기도를 드리고 하나님께서 마음을 주시면 작은 금액이라도 어, 보내드리려고 합니다. 도움의 손길을 무시할 때보다 도움의 손길에 귀를 기울이고 기도를 드리면 마음이 더 편하고 즐거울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종으로 산다는 것은 작은 것 하나라도 주님께 물어보고 주님께서 어떤 마음을 주시면 주님의 마음대로 행하고 살아가는 것이구나. 이제 조금씩 음, 배우고 알게 됩니다. 제 경험상 내 마음대로 사는 것보다 주님의 마음대로 사는 것이 더 즐겁고 행복하다는 사실입니다. 사랑의 하나님, 우리를 손수 빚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주님 마음에 합한 자녀로 선택하고 결정하고 살아가게 하옵소서. 사랑합니다. 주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